<laughs> 이거 봅시다. 자, 얘가 제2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가 요거랬는데 이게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구해? m으로 묶어가지고 x-4고 y-2는 0이니까 m이 몇이던 간에 이 직선은 항상 뭐 컴마 뭐를 지나는 거야?
4, 아니, 4,2.
계속 얘기해. 그렇지. 이 정점이 있다고 하잖아요. 4,2. 저걸 먼저 찾아내시고 그 다음에 앞에 적혀져 있는 쟤는 직선이 정확하게 그려지지?
네.
그럼 4분면을 논할 때는 그래프를 그릴 때 그냥 아무렇게나 그리지 말고 x절편이랑 y절편을 찍고 나서 그리는 게 좋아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x절편 찾으려면 y에 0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럼 x절편 여기 몇을 집어넣어야 0이 되는 거야?
네. 마이너스 2.
아니지. 맞지.
네.
Thank you. 그 다음 얘는 y절편은 0 집어넣으면 y는 몇인 건 거야? 0, 6인 것도 잘했어요.
6.
그럼 마이너스 2 찍고 마이너스 2 찍고 그 다음에 6 뭐 저기서다고 칩시다. 괜찮죠? 자, 요게 3x 마이너스 y 플러스 6은 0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애는 아직 정확한 직선 아니지만 4,2를 꼭 지나는 거니까 뭐 4,2 여기 어딘가 있겠죠? 요 점을 지나는 뭐 수많은 직선이 다 될 수 있는 거죠. m의 값에 따라서. 그럼 2사분면에서 만난다는데 2사분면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돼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직선을 그려내면은 교점이 지금 2사분면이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교점이 2사분면에서 발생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그 기준이 어딘 거냐면 이 축이 4분면을 나누는 거기 때문에 이 y절편을 지나는 순간에 애보다는 이때는 교점이 축에서 발생했으니까 2사분면에서 만났다고 할 수 있어 없어? 이게 없죠. 얘 축은 4분면에 포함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보다는 일단 기울기가 더 올라가면 안 되고 더 내려가야 된다는 거는 알겠잖아. 그러니까 이게 기준점이 된다는 얘기고 계속 이런 식으로 2사분면에서 만나겠지? 근데 계속 만나는 게 아니라 몇 컴마 몇을 만날 때까지만이야. 마이너스 2 컴마 0을 만날 때 직전까지만 2사분면에서 만나는 거죠. 여기까지 돼? 그 기준을 잘 잡아주시고 그럼 요때 m값이 몇인지 찾아야 되니까 지나는 다른 점이 누군 거냐면 0,6이란 말이에요. 그럼 집어넣어줘. mx 어쩌고저쩌고한테. 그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m 플러스 2는 0이고 4m은 마이너스 4니까 m 몇인 거야?
마이너스 1.
그치. 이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건 거고 그 다음에 요때는 몇 컴마 몇을 지나는 거야?
마이너스 2,0.
2,0이죠. 그 대입하면 m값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4m 플러스 2는 0이고 넘기면 6m은 2라서 m이 몇인 거예요?
3분의 1.
3분의 1인 거죠. 그러면은 이 3분의 2 마이너스 1보다는 1로 가야 되고 3분의 1보다는 이렇게 가야 된다는 게 그 범위가 몇보다는 크고 1보다는 그냥 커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
이 마이너스 1이 되는 순간 2, 4분면이 아니라 걔보다는 게 커져야 되는 건 거죠. 그치? 크고 그 다음에 뭐보다는 작다?
3분의 1.
3분의 1보다는 작으면 되는 건 거죠. 여기까지 됐어. 이렇게 되면 되는 거니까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다 쓸 수 있는 거죠. 그래프를 그려내고 이거 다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려내고 뭐 어디를 지나라거나 아니면 선분 누구랑 만나게 해달라는 건데 정점 찍은 다음에 혼자서 이렇게 기울여다 보면은 어느 부분이 이렇게 기준이 되는 건지 보일 거예요. 그때 그냥 M값 찾아가지고 범위 쓰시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네.
눌려볼까요? 저기 혜정아. 그래.
<laughs>
어머. 아, 또 초보한테 맡겼네. 자, 두 직선 이거와 이거의 교점과 점 4,5를 지나는 직선이, 자, 두 직선을 지나는 교점에 대해서 푸는 거는 방법이 두 개를 써요. 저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을 그냥 세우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뭐야? 교점을 진짜로 어떻게 해서?
대입해.
뭘 대입을 해 구해야지 그냥.
왜요?
자, 이거를 지나는 교점에 대한 방정식 바로 세울 수 있잖아요. 그게 뭐에 대한 항등식을 세우는 거였어? 그치? 이거 일단은 바로 문장 읽자마자 알고 계셔야 돼요. 더하기 k에다가 x-y-3은 0 이렇게 써버리면은 이게 0이고 이게 0인, 다시 말하면 요마 두 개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 그냥 바로 세운 거란 말이에요. 이게 뭔지 알겠나?
네. 네.
알고 있지?
네.
자, 이렇게 된 거고 점 4,5를 지난댔으니까 k 값을 구하기 위해서 4,5를 그냥 갖다 집어넣어 넣는 거죠. 이 직선이 4,5를 지나는 거니까. 그럼 4 집어넣으면은 8 플러스 5 마이너스 1이고 여기 4 집어넣고 5 집어넣고 3 집어넣고 0 하면은 얘 계산하면 몇 k야? 마이너스 4k죠.
마이너스 4.
자, 그 다음에 얘 넘길게요. 얘 계산하면 몇이에요?
12.
12지. 그럼 절로 넘겼다 치면은 마이너스 12가 돼서 k가 몇인 거야?
3.
3 이렇게 구해지기 때문에 요 직선이 바로 세워진다고. 여기 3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전개하면은 몇 x? 5x. 그 다음에 플러스 y 마이너스 3y니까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이게 지금 문제에서 말하는 직선이 되는 건 거죠.
2y. 10.
그게 x축과 만나는 점을 A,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 할 때 선분 AB 길이를 구해라. 바로 구하면 되죠. 자, 만약에 뭐 x절편 구하고 y절편 구하고 싶다. 0 집어넣으면은 0, 뭐를 지나는 거야? 마이너스 5를 지나는 거고, 여기 0 집어넣으면 x는 뭐야?
마이너스 2,1
2,0. 이 두 점 지나는 거리 구할 수 있죠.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이거는 사실 요 방법이 훨씬 낫고요. 교점을 그냥 진짜 생으로 구해도 됩니다. x-y-3은 0이니까 얘 두 개 더해주면은 연립 되잖아. 3x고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4니까 교점이 뭐 컴마 3분의 4 컴마 이렇게 될 거고, 이 말이 x에서 y 빼면 이제 뭐 3이 된다는 얘기니까 y는 x 마이너스 3 이렇게 쓸게요.
4
그럼 3분의 4 나왔잖아. 그럼 빼기 3 돼서 마이너스 3분의 몇이 되는 거야? 5가 되겠죠. 여기까지 돼. 그럼 이렇게 교점을 구한 다음에 얘랑 얘를 지나는 직선 방정식 또 세울 수 있잖아. 근데 사실 이게 숫자가 더럽게 나왔기 때문에 이 방법이 훨씬 나아요, 지금은. 근데 이게 좀 깔끔하게 나올 때는 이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얘네 식 세워가지고 또 x절편, y절편 구해서 AB 길이 구해도 되고 할 수 있겠죠.
1
늘려볼까? 자, 두 점이 점 2,1에서 수직으로 만날 때, 그럼 저 2,1이 하는 역할이 많습니다. 2,1에서 수직으로 일단 만났기 때문에 저 직선에도 몇 컴마 몇이 있고 2,1 있고 뒤에 직선에도 몇 컴마 몇이 있는 거야?
2,1 2,1
그치? 2,1을 였다가 대입해도 되고 였다가 대입해도 된다라는 거 아니에요. 교점이 됐단 말 자체가. 그럼 2,1 여기 대입해.
네.
그럼 뭔 거야? 4-a 플러스 b는요. 그래서 AB 관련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2,1 집어넣으면 c가 바로 나오죠. 2 플러스 c 마이너스 4는 0이니까 아, c는 몇인 거야?
네. 2
아, 2다. 그럼 c는 이제 구해졌어. 끝. 그 다음에 수직으로 만났다는 말 자체가 두 직선이 직교하면은 기울기 곱이 몇이랬지?
마이너스 1
그치? 그게 이렇게 연립방정식 형태로 돼 있을 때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식이 된다냐면 이 x의 계수의 곱과 y의 계수의 곱의 합이 몇이 됐어?
0
0이랬잖아요. 그럼 2 마이너스 ac가 0이어야 되는 건데 이 c 값이 나왔잖아. 2 마이너스 2c라고.
0
그러면 이게 2a라고 미안. 이게 0이니까 a가 몇인 거야?
1
1이죠. 여기 1 집어넣어주면은 b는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3이 되죠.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 되겠죠. 할 수 있겠지?
자, 직선 저게 직선 좌한테는 수직이고 직선 얘한테는 평행할 때 또 구해라. 이것도 그냥 뭐 식 쓰면 되죠. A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이랑 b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0이 수직 관계 있으면은 얘네 두 개 곱이랑 얘네 두 개 곱해가지고 더하면 몇이 나와야 된다고? 아까 했잖아요? 이 두 개 곱하고 이 두 개 곱해서 더하면 몇이 나와야 돼?
0,
0이 나와야 되죠. 마이너스 2가 몇이란 거야?
0,
0이다 이런 얘기인 거고. 자, 두 번째는 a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이랑 b 플러스 3x 마이너스 y 플러스 4는 0이 평행한데, 평행하려면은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 다른 거 아니야. 그때도 우리 계수의 b를 이용하죠. b 플러스 3분의 뭐랑 a가 마이너스 1분의 1이랑 어때야 되고?
1,
그럼 마이너스 1이랑 같은 거고, 달라야 되는 거는 4분의 몇이랑? 그치, 1이랑 달라야 된다. 그럼 여기서 AB 관련식 하나 더 나오죠. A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이 되는 얘기인 거 아니야. 이해가? 그럼 관계식이 여기, 여기 두 개 나왔네. 자, 그럼 해볼게. 여기다 여기 대입할 때 여기 AB는 2란 얘기 아니야. 자, A 대신에 저걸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은 뭐 2 씁시다. 다 넘기면서 전개하면 b제곱 플러스 3b 플러스 2는 0인 거 아니에요. 그럼 b 플러스 2, b 플러스 1은 0이 돼가지고 b가 뭐거나 마이너스 2거나 아니면 b가 뭔 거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인데 만약에 b가 마이너스 2였으면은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a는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1,
맞아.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a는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
그치, 마이너스 2가 되는 건 거죠. 요 관계식 하나만 더 써놓을게요. 4a가 뭐면 안 되는 거야? b 플러스 1만 두 개 같으면 안 되는 거니까. 그럼 뭐 집어넣어서 안 되는 거 있는지만 확인합시다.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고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1이니까 안 똑같다, 맞죠? 그 다음에 얘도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아, 어차피 이걸 만족했으니까 같아질 리가 없네. 그럼 제곱의 합이라는 거는 이걸 제곱을 하나, 이걸 제곱을 해서 합을 하나 똑같아요. 요 관계식에서 내가 1 더하기 4를 해도 5고, 요 관계식에서는 4 더하기 1을 하는 거니까 5인 거죠. 답은 5밖에 안 되는 거지. 그냥 넘어가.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됐어? 돌려볼까? 자, 2x 플러스 y 마이너스 6은 0이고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는 0이다. 그리고 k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인데 저기 둘러싸인 도형이 직각삼각형일 때 일단 삼각형이 만들어졌는데 직각삼각형이 되고 싶으면 수직하는 관계 일단 나와줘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돼. 자, 그럼 일단은 지금 기울기가 나와 있는 것부터 확인해 볼게. 얘네 두 개가 일단 수직을 할 수 있는지 봅시다. 얘는 x 계수의 곱이랑 y 계수의 곱을 합하면 이게 0이 아니잖아요. 이해가? 뭐 예를 들어서 이게 LMN이라고 했을 때 직선 이름을 L이랑 M은 절대 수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됐죠? 그럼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거지. L이랑 N이 수직을 했거나 아니면은 L이랑 M이랑 N이 수직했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 여기까지 돼. 그럼 만약에 얘랑 얘가 수직을 했다 치면은 이 K 값이 2K에다가 얘네들 곱하면 마이너스 1은 0이라서 K가 뭔 거야? 2분의 1이죠. 자, 요때도 일단 써놓을게요. M이랑 N이 수직했으면은 얘랑 얘랑 수직해야 되는 거니까 3K 플러스 1은 0이라서 K 값이 몇인 거야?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근데 이게 뭐가 위험한 거냐면 일단 저 L과 M은 무조건 교점이 발생한단 말이야. 왜냐면 기울기가 다르잖아. 3분의 2랑 마이너스 2가 기울기 다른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만약에 임마 두 개가 뭐 다행히 수직을 했어요. 이제 L이랑 N이 수직을 했거나 M이랑 N이 수직을 했거나 둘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 근데 만약에 얘가 이 교점을 지나버리면은 삼각형 자체가 안 되잖아. 이 교점을 안 지나는 애를 내가 골라줘야 되는 거란 말이야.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뭐를 확인해야 되냐면은 일단 LM은 수직할 수 없지만 얘 교점을 일단 써놔야 돼. 자, L과 M의 교점이 먼저 써볼게요. 점마 두 개 바로 더하자. 더하면 몇 X인 거야? 몇 X? 이거 두 개 더해라고요. 5X고 더하면은 마이너스 10은 0이죠. 그럼 뭐 컴마 2컴마고 집어넣으면은 여기 4 되죠. 그럼 Y가 몇이 되는 거야? 2 되지. 자, 2,2가 얘의 교점이에요. 이 2,2를 얘가 지나면 안 된다고. 왜냐면 2,2를 얘가 지나버리면은 세 직선이 어떻게 만난 거야? 한 점에서 만난 거잖아요. 그럼 삼각형 자체가 안 되잖아. 그래서 일단 이 2분을 집어넣고 실험을 해봐야 돼요. 자, 여기 2분을 집어넣으면은 2분의 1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 되는 거고, 여긴 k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 되는 거죠. 여기까지 돼. 그럼 2,2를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 보라고. 여기 2 집어넣었어. 그럼 1 마이너스 2 더하기 1은 0 되니까 뭔 거야? 성립하죠. 그 말은 2,2가 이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인 거 아니야. 이러면 안 되는 게 아무리 L이랑 N이랑 이렇게 수직으로 만났다 하더라도 저 M이 이렇게 지나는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그럼 이 삼각형 돼, 안 돼? 안 되는 거죠. 그래서 K가 2분의 1이면 안 됩니다. 이해가? 그럼 얘는 되는가 보자. 얘는 2,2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3분의 2랑 마이너스 2랑 플러스 1인데 이게 0이 안 되잖아요. 계산했을 때. 그럼 얘는 2,2라는 점을 안 지나기 때문에 M이랑 N이 수직을 했고 저 L이 이렇게 다르게 지나고 있는 건 거죠. 이 교점을 안 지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얘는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이해 안 갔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1292번. 자, 5,1을 지나고 직선 EI한테 평행한 애가, 이거 왜 물어봐? 평행한 직선이 A, 4를 지날 때 A의 값을 구해주세요. 평행하면은 기울기가 똑같을 거 아니야? 이마 기울기가 뭐야? Y는 마이너스 뭐분의 뭐 x? 5분의 얘들아? 1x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안 쓸게요. 그럼 기울기만 따오고, 아, 일단은 내가 구하는 애도 마이너스 5분의 1이라는 기울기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5,1을 지난댔으니까 x 마이너스 5 플러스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잖아요. 요게 지금 a, 4를 지난다는 얘기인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5분의 1x 플러스 1 더하기 2니까 플러스 3. A, 4 여기 4 나오려면 이게 1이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x가 몇인 거야? 마이너스 5면 되는 거죠. A 값이.
네.
이해 갔어? 이게 왜 물어봤죠? 자, 넘어갑시다. 자, 94번이에요. 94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A 마이너스 3,4에서 직선 저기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할 때 점 H의 좌표를 구해주세요. 자, 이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잘 봐요. 요 점의 특징을 너희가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점은 뭐 수선의 발이라고 소개는 돼 있지만 일단 요 직선 위의 점이죠.
네.
이해가? 그러니까 내가 이 좌표를 예를 들어 A, B로 둔다면은 여기 대입할 수 있다는 얘기인 겁니다. 이 식 써먹어야 돼요. 그럼 첫 번째 A-3b 플러스 5는 0이라는 식을 쓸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수직한다는 거예요.
네.
자, 이 수직은 어떻게 써먹어야 되냐면 A 좌표가 마이너스 3,4라고 다 나와 있잖아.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3,4와 이 A, B의 기울기 잴 수 있죠. 이해가? 그 기울기랑 이 기울기랑 곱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온다. 그 두 가지만 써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자, 선분 A, 직선 AH의 기울기 재볼게.
네.
뭐분의? 여기서 이거 뺍시다. A 플러스 3분의 옳지.
3분.
B 마이너스 4고, 양마 기울기가 뭐냐면 Y는 이 뭐분의 뭐 X야?
네?
3분의 여기 Y는 꼴로 고치면 Y는 뭐분의 뭐 X야?
3분의 1.
X 롤라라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얘 기울기가 그럼 몇이라는 거야?
3분의
그럼 얘 기울기는 몇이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그래, 마이너스 몇?
3.
3이어야 되는 건 거죠. 그럼 요 관계식 써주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는 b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AB에 대한 관련식을 두 개나 얻어냈으니까 연립하면 무조건 나오죠. 그럼 3a 뭐 플러스 b가 넘겨 마이너스 5다. 야랑 야랑 연립해가지고 AB 찾아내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네.
자, 1296번이에요. 자, A 1,7과 B 5, 마이너스 5에 대하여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이, 이거 왜 이거 다 물어보는 건데?
이 유형 다 물어본 거다, 얘가. 5, 마이너스 5가 있으면은 이 선분이 이렇게 있고 수직 이등분이라는 게 얘 AB에 무슨 점을 지나야 되는 거야? 이등분 해야 되니까? 이등분 해야 되니까 무슨 점을 지나야 돼?
중점.
중점 지나야 될 거 아니에요? 중점 좌표 못 구하는 거 알잖아.
네.
더해가지고 2 나누면 몇이야? 3, 더해가지고 2 나누면은 1이죠. 그럼 이 중점을 지나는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 그 다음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지나는 점 하나 찾았고 AB와 수직을 해야 되는 거니까 AB 기울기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1 나오는 기울기를 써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선분 A, 직선 AB의 기울기 찾으시고, 자, 얘 기울기 찾으면 뭐 분의? 몇 분의?
4분의
4분의 몇인 거야?
마이너스 12.
그럼 마이너스 몇인데?
3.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면 이 기울기 몇이어야 돼? 3분의 1이어야 되죠. 그럼 3분의 1에다가 3,1을 지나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식이 세워질 거 아니야. 그럼 얘가 a, 2 지나야겠죠.
네.
a, 2 집어넣어가지고 풀면 되겠죠. 할 수 있죠. 자, 눌립시다. 97번이에요. 자, x-2y-8은 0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할 때, 저건 이제 뭐 또 한 단계만 꼰 거죠. 뭐 x 절편이랑 y 절편 좌표 찾아가지고 위에랑 똑같은 짓을 해라 이런 얘기인 거 아니야.
네.
X축이랑 만나는 좌표는 y 0 집어넣으면 되고, 그럼 x 몇 컴마?
콤마.
8,0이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y축과 만난댔으니까 0, 뭔 거야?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 8,0 있을 거고 0, 마이너스 4가 여기 있겠죠. 똑같은 거 아니야. 8, 이거 0, 마이너스 3, 8,0. 뭐 위치는 다르게 잡아도 되고요. 그럼 중점 찾으시고, 중점 뭐 컴마?
4 콤마.
4, 마이너스 2잖아요.
2.
아니, 기울기 찾아가지고 기울기 좀 다 따라잖아. 심지어 얘는. 얘 기울기 재미 몇이야? 2분의 1이잖아요.
1.
그럼 얘 기울기는 몇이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2잖아.
마이너스 2.
그럼 y는 마이너스 2에다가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이렇게 식 세워가지고 쓰면 되죠.
아.
할 수 있죠. 눌려볼까?
네.
자, 98번입니다. 이거 아마 모를 텐데 보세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마이너스 2,3과 제리나 보고 있어? mx-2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BC가 있다. AB랑 AC가 길이가 같다. 이등변 삼각형이네. 자, 앞으로 이등변 삼각형에 대한 주제를 문제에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99.99999999999%는 이 성질을 쓰는 겁니다. 그냥 거의 이 성질에서 끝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등변 삼각형이 문제에서 이제 나오잖아. 그러면은 그 문제 출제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성질은 이거예요. 이거밖에 없는 줄 아는 것 같아요, 거의. 자, 여기서 수선 내려. 수선 내리면은 각도 2등분 되고 변도 2등분 된다. 요거 무조건 쓰입니다. 요거 옆에다 써놓으세요. 이등변 삼각형 주제는 무조건 이걸로 접근할 것. 일단 문제에서 표시 안 됐으면 내가 끄고 그 다음에 이걸 써먹게 한번 도전을 해보셔야 돼요. 그럼 문제가 이제 다시 보입니다. 무조건 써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99.9999999%랬어요. 내가 풀어봤는데 이걸 안 써먹는 문제가 그냥 없었습니다, 나는. 자, 그럼 보세요. 다시 읽어볼게. 마이너스 2,3이라는 게 있고 여기 이등변 여기 있죠. 근데 뭐 A, B, A, C가 이등변 삼각형 되고 어쨌든 BC의 중점이 갑자기 이 BC의 중점이 Y축 위에 있대. 그러니까 이게 중점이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BC의 중점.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아 맞다, 쌤이 이거 뭐 써먹으랬는데 하면서 너희는 끄겠죠? 여기서 수선을 끄겠지? 수선을 끄면은 BC에 어디 온다는 얘기야? 이 점이 BC의 중점이잖아요. 여기서 수선 끄면 Y축에 딱 안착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왜냐면 G가 BC의 중점이 Y축 위에 있으니까 아 수선 끄면 여기 딱 오게 되는구나. 요겁니다. 여기까지 돼요. 요거 안 써먹으면은 저 말 절대 해석 못해요. 자, 이렇게 되는구나. 자, 이때 양수 m의 값이 몇입니까? 자, 그럼 뭐가 되냐면은 또 이 선분이랑 이 AM 선분이랑 수직으로 만났죠. 이해가? 그 다음에 요점 좌표는 이 직선의 무슨 절편이야? Y 절편인 거잖아요. Y 절편이라는 거는 X 좌표는 몇이고?
0,
0, 0 집어넣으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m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은 이제 뭐 써먹냐면 이 AM이랑 임마 기울기랑 서로 뭐 해야 돼? 곱했을 때 그치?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1이어야 되는 거죠.
네,
자, A 좌표가 뭐랬냐면 마이너스 2,3이래요. 자, 그럼 AM 기울기 재볼게. 자, AM 기울기 재보면은 뭐분의 1로 뺍시다. 아, 1로 뺍시다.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빼면은 3 마이너스, 아, 3 플러스 2m이 되는 거죠.
2,
이게 누구랑 같아야 되냐면 얘 기울기가 지금 몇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식 보니까. X의 계수 m이잖아요.
M,
그럼 얘 기울기는 뭐여야 되는 건데? 마이너스 n분의 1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n분의
자, 그럼 요게 같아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서로 곱해줘서 플러스로 그냥 만들게요. 여기까지 따라왔어? 그럼 대각선 곱해. 그럼 곱하면 뭔 거야?
2m,
3m 플러스 2m 제곱은 몇인 거야? 2다. 다 넘기면은 2m 제곱 마이너스 3m, 아, 랄랄랄, 쏘리. 플러스 3m 마이너스 2는 0이죠. 2, 1, 1, 2, 얼마 이렇게 돼서 m이 몇이거나?
이건
어? M이 몇이거나? 마이너스 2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양수 m이라 했으니까 요게 되겠죠.
네,
할 수 있겠어. 혜린이 모르겠나?
아니요.
어? 이제 끝이고. 아, 나 찍고 있는데 왜 눌렸네? 올려봐봐.
아.
저거 y절편이 같다 적혀있는데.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Y절편이 같다 적혀있는데.
아, 이거랑 이거랑? 어, 상관없지, 상관없지. 잘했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다 찍었어?
어, 자, 이제 꺼라, 이제 저거.
응.